안녕하세요. 캡틴 제이비의 로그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라 마리나 해양 아카데미에서 지난주에 받았던 요트 조종면허 면제 교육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요트를 태워주거나 빌려주는 사업을 위해 필요한 자격증은 요트 조종면허, 일반 조종면허 일 급, 그리고 인명구조요원 자격증, 그래서 총 세 개의 자격증이 필요하며 요트 승선 정원 십이 명 이하의 이십오 톤 미만까지 조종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소형선박 조종사 한정 면허를 소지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교육만 받으면 모두 면허를 따게 되는 면제 교육이라 다소 형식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짧은 교육 시간에 비해 알차고 유익했던 교육이었습니다. 이론 과목 중에서 저에게는 관계법령 교육이 아주 유익했고요. 응급처치 교육 중 심장 제세동기 사용과 병행하는 심장 압박법 역시 개인적으로 아주 아주 유익한 교육이었습니다.
충격 버튼을 누르 전기 충격이 환자에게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충전 중입니다. 환자에게 접촉하지 마십시오.
접촉 금지.
전기 충격 버튼을 누르십시오. 전기 충격이 전
점심은 근처 현대 아울렛 김포점 지하 이 층 구내식당을 이용할 수 있으며 구내식당 점심 한 끼는 사천사백 원이었습니다. 교육은 총 오 일간 진행되며 토, 일, 그리고 그 다음 주 금, 토, 일 이렇게 해서 주말에 주로 진행이 됩니다. 점심시간 전까지는 교실에서 이론 교육이 진행되며 오후에는 요트에서 실습 교육이 진행됩니다.
힘을 굳이 많이 안 써도 가볍게, 제가 이렇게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면 제가 여기가 막
매 교육일 오후는 두 개 조로 나뉘어 약 세 시간 정도 해상 실습을 진행합니다. 첫날은 엔진으로만 진행하면서 rudder의 사용법을 익히고 이 일째부터 사 일째까지 삼 일 정도 세일 사용법과 tacking, 자이빙 및 풍상 풍하, 요트 범주법을 배우게 됩니다. 물론 단 오 일이라는 교육 시간을 고려할 때 심도 있는 교육은 애초에 불가하였지만 나름 알찬 교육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십 피트짜리 keelboat 타입 경기정 요트로 진행하였는데 저는 특히 개인적으로 크루저 요트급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rudder를 사용하는 점이 좋았었고 경기정이라 바람에 민감해서 재미있게 세일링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예, 자, 내리로프 갈게요. 내리로프. 어, 혹시나 저희 이제 다운을 갈 겁니다. 다운. 다운 가면 이게 좀 풀어주세요. 네. 많이, 많이 풀어. 자, 다음 상황 서이. 다음 상황. 어. 준비. 주세요. 네, 자, 바로 갈게요. 더 들어와야 돼. 저 옆에 바람이 빠져나가려면 쏘아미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바로 이렇게 이렇게. 바로 좀 더 힘을 주고 바로 힘을 주고. 이렇게 베어링 이렇게 그냥 어웨이. 하고는 바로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자, 감사합니다.
육 번, 오 번, 육 번이죠? Winchman 같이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Mastman, mastman은 여기 halyard sail 교체할 때 mast에서 mast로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 지금 jib sail하고 mainsail
개인적으로는 전반적으로 유익하고 알찬 교육이었습니다. 물론 이 교육 후 면허가 나온다고 바로 세일링 요트를 몰고 다닐 수 있게 만드는 수준의 교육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초보자가 요트에 입문하는 정도의 개념을 가지면서 향후 계속해서 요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주는 그런 요트 입문 교육으로서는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올라가자.
마지막 날 해상 실습은 엔진을 이용한 이안구와 접안 방법 교육을 끝으로 실습 교육을 마치게 됩니다.
삼 번, 사 번까지 다 해봤죠. 오 번, 육 번은 말 그대로 펜다를 가지고 배가 거쳐가는 부위를, 그죠? 배가 닿을 것 같은 부위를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펜다맨, 펜다맨의 역할.
Hey, darling, can I tell you what's been on my mind? Sick and tired of the nine to five in the city life.
마지막으로 오 일 교육기간 내내 열심히 저희를 교육 진행해 주신 강사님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Hey, darling, we could get out of town, see the beautiful world around, wanna see it now.
감사합니다.